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예수의 생애는 어찌 보면 석가 붓다가 말한 자기를 비우는 일로 일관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인간을 위하여 자기를 내어주고 마침내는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했으니까요. 나사렛 동네의 동갑내기 친구일 수도 있는 사도 바울도 예수를 소개하면서 그가 비웠다라는 라는 점을 강조하였지요. 이런 관점으로 사람의 아들 예수를 또 기독교를 바라보는 것이 비움의 기독론입니다. 어, Kenotic Christology입니다. 이는 기독교가 불교와 모두 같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비운다라는 면에서는 붓다가 전한 불교의 가르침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기독교에서도 나와 관련되는 기대, 필요, 소원 등 이런 것들은 모두 의식구조에 영향을 주어 사물의 실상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보고 듣지 못하게 하는 것이 사실이니까요. 이런 것들을 점점 줄여가는 과정, 이것이 소위 사는 연습이요, 기독교에서도 영적 훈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진리를 깨달았다는 성인들의 대강의 말씀도 이것이고, 지금은 고인이 된 법정 스님 또한 산골 오두막 두 개의 찻잔을 한 개로 줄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도 그것은 전적으로 나를 비우는 일일 것입니다. 역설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엄밀히 말하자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비우는 훈련을 하도록 하나님이 마련해 준 처방이요 은혜입니다. 비로소 마음을 비웠을 때 사랑의 초점이 자기에게서 이웃으로, 이웃에서 하나님으로 옮겨져 가고 결국 궁극 가치에 최고의 가치를 부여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